자, 뭐 마찬가지야. 이게 5분의 1이 걸러내져지지만 얼마가 통과해? 5분의 4가 통과하잖아. 그치? 이해돼? 즉, 한 번 지날 때마다 5분의 4씩 통과를 해. 얘를 n개를 설치해서 몇만 통과하도록 만들려고 하는데 10분의 1을 만들려고 한대. 그치? 이해됐니?
네.
이해됐니? 이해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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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도 있을 거야. 전체 처음 양이 무언가 있을 거잖아. 그치? 거기다 이렇게 원래 곱하는 거예요. 역시나 그럼 처음 양의 10분의 1만 통과하게 된대. 이렇게 되니까 어차피 A는 날아갈 거잖아. 그치? 양변 또 열심히 상용 로그 씌우면 로그 5분의 4, 로그 5분의 4는 마이너스 1, 그치? 로그 10분의 1은 마이너스 1이지, 그치?
네.
얘도 어떻게 바꿀 거냐? n 괄호
3, 아,
로그 8 빼기 1
네.
10분의 8로 보는 거죠, 그쵸?
8. 네.
로그 8은 3 로그 2 빼기 1 이니까 로그 2 자리에 0.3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뭐 족밥이에요.
로그 2.
여기서부터, 그치? 다 했죠, 이제? 다 했죠? 그쵸? 이렇게 풀면 됩니다. 짝짝짝.